눈이 내리는 서울의 밤, 한강 다리 위에서 김소연은 멈춰서서 차가운 바람을 맞았다. 그녀의 손에는 찢어진 결혼식 초대장이 들려 있었다. 소연아, 너는 가족이 아니야. 어머니의 차가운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소연은 눈을 감았다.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통증이 밀려왔다. 그녀가 사랑했던 사람, 이지민은 오늘 결혼한다. 하지만 소연은 그 결혼식에 초대받지 못했다. 그녀가 레즈비언이라는 이유로 가족은 그녀를 배제했다. 그런데 왜 지금 이 순간 소연의 전화가 울리고 있는 걸까? 화면에는 낯선 번호와 함께 짧은 메시지가 떠 있었다. 소연아, 나야. 지민이, 도와줘. 소연의 심장이 멈춘 듯 했다. 지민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배경에는 차 소리와 혼란스러운 외침이 섞여 있었다. 지민아, 어디야? 무슨 일이야? 소연은 다급히 물었다. 결혼식 내가 도망쳤어. 소연아, 나 너 없이는 못해. 지민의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다. 소연은 숨을 쉴 수 없었다. 지민이 도망쳤다. 신랑이 결혼식에서 사라졌다고? 김소연은 28세의 평범한 회사원이었다. 서울 강남의 작은 IT 회사에서 데이터 분석가로 일하며 조용히 자신의 삶을 꾸려가던 그녀는 누구에게도 쉽게 마음을 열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 깊은 곳에는 5년 전 대학 시절 만난 이지민에 대한 기억이 여전히 뜨겁게 살아있었다. 이지민은 소연과 달리 자유로운 영혼이었다. 32세의 사진작가로 그녀는 카메라 렌즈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며 자신만의 이야기를 찍었다. 지민은 강렬한 에너지를 뿜어냈고 그녀의 웃음은 소연에게 늘 따뜻한 안식처였다. 두 사람은 대학 동아리에서 처음 만났다. 문학 동아리에서 소연은 조용히 시를 읽었고 지민은 그 시를 사진으로 담아냈다. 그들의 사랑은 자연스럽게 시작되었다. 하지만 그들의 사랑은 오래가지 못했다. 지민의 가족은 그녀가 레즈비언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특히 지민의 아버지, 이 회장은 대기업 CEO로 가족의 명예를 최우선으로 여겼다. 그는 지민에게 정상적인 삶을 강요하며 소연과의 관계를 끊게 했다. 소연은 지민을 잃었고 그 상처는 그녀의 가슴에 깊은 흉터로 남았다. 5년이 지난 지금 소연은 지민이 다른 사람과 결혼한다는 소식을 들었다. 상대는 재벌 2세 최민혁이었다. 소연은 초대받지 못한 결혼식에 대해 애써 잊으려 했다. 하지만 지민의 갑작스러운 연락은 모든 것을 뒤흔들었다.
소연은 한강변에서 지민의 위치를 확인했다. 지민은 강남의 한 호텔 근처 혼잡한 거리에 있다고 했다. 소연은 망설이지 않고 택시를 잡아탔다. 그녀의 머릿속은 혼란스러웠다. 왜 지민은 결혼식에서 도망쳤을까? 그리고 왜 하필 자신에게 연락한 걸까? 호텔 근처에 도착한 소연은 지민을 발견했다. 지민은 웨딩드레스를 입은 채 맨발로 거리를 뛰고 있었다. 그녀의 얼굴은 눈물로 얼룩져 있었고 드레스는 진흙으로 더러워져 있었다. 소연은 지민을 끌어안았다. 지민아, 괜찮아. 나 여기 있어? 지민은 소연의 품에서 떨며 말했다. 소연아, 나 잘못했어. 너 없이 살아보려 했지만 못하겠어. 이 결혼, 이 모든 게 다 거짓이야. 소연은 지민을 진정시키며 근처의 작은 카페로 데려갔다. 지민은 숨을 고르며 이야기를 시작했다. 최민혁과의 결혼은 그녀의 의지가 아니었다. 그녀의 아버지는 회사의 경영난을 해결하기 위해 최씨 가문과의 정략 결혼을 강요했다. 지민은 반항했지만 가족의 압박과 사회의 시선 앞에서 결국 굴복했다. 하지만 오늘 신부 대기실에서 너 생각이 났어, 지민이 말했다. 너와 함께했던 시간들, 우리가 꿈꿨던 미래, 그게 진짜 내 삶이었어. 그래서 도망쳤어. 소연은 지민의 손을 잡았다. 그녀의 가슴은 복잡한 감정으로 뒤엉켰다. 지민을 다시 만난 기쁨, 그리고 그들을 둘러싼 현실의 무게가 그녀를 짓눌렀다. 지민아, 이제 어쩌려고? 너 가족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지민은 고개를 저었다. 몰라. 하지만 너 없이 사는 건 더 이상 못해, 소연아. 나를 도와줘. 그 순간 카페 밖에서 검은 SUV 한 대가 멈춰섰다. 지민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 사람들 아버지가 보낸 거야? 소연은 지민의 손을 꽉 잡았다. 도망치자. 지금. 소연과 지민은 카페 뒷문으로 빠져나왔다. 서울의 밤거리는 차갑고 혼잡했다. 지민의 웨딩드레스는 눈에 띄었고 그들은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골목길로 들어갔다. 소연은 자신의 코트를 벗어 지민에게 덮어주었다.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금방 잡혀. 우리 어디로 갈까? 지민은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다. 내 스튜디오, 거기라면 안전할 거야. 지민의 사진 스튜디오는 홍대 근처, 낡은 건물 3층에 있었다. 소연은 고개를 끄덕이며 지민을 이끌었다.
스튜디오에 도착한 두 사람은 문을 잠갔다. 지민은 드레스를 벗고 편한 옷으로 갈아입었다. 소연은 지민의 떨리는 손을 보며 물었다. 지민아, 정말 괜찮겠어? 이건 그냥 도망치는 게 아니야. 너 인생이 바뀌는 거야. 지민은 소연의 눈을 바라보았다. 소연아, 난 이미 결심했어. 너와 함께라면 어떤 대가를 치러도 괜찮아. 그 순간 스튜디오 문이 거칠게 두드려졌다. 이지민. 문 열어. 남자의 거친 목소리가 들렸다. 지민의 아버지가 보낸 사람들이었다. 소연은 지민을 창고로 숨기고 문을 열었다. 지민은 여기 없어요. 소연은 침착하게 말했다. 하지만 남자들은 믿지 않았다. 그들은 스튜디오를 뒤지기 시작했고 소연은 그들을 막으려 애썼다. 여긴 사유지예요. 당장 나가세요. 그때 창고 문이 열리며 지민이 나왔다. 그만해. 나 여기 있어. 그녀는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아버지한테 전해. 나 이제 당신 말 안 들을 거야. 남자들은 지민을 잡으려 했지만 소연이 그들 앞을 막았다. 지민이 건드리면 나도 가만히 안 있어. 그녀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결국 남자들은 물러났지만 그들은 떠나며 경고했다. 이 회장님이 가만히 안 계실 거야. 지민은 소연을 끌어안았다. 고마워, 소연아. 너 없었으면 나 못 버텼을 거야. 소연은 지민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이제 시작이야. 우린 이겨낼 거야. 다음 날 아침, 소연과 지민은 스튜디오에서 간단한 아침을 먹으며 계획을 세웠다. 지민은 가족과의 연을 끊을 각오가 되어 있었다. 하지만 소연은 현실적인 문제를 지적했다. 지민아, 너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 알잖아. 그냥 도망친다고 끝나는 게 아니야. 지민은 고개를 끄덕였다. 알아. 그래서 증거가 필요해. 그녀는 자신의 노트북을 열어 몇 개의 파일을 보여주었다. 그 안에는 지민의 아버지가 회사의 자금을 횡령했다는 증거가 담겨 있었다. 이걸 언론에 공개하면 아버지는 나를 더 이상 통제할 수 없어. 소연은 놀라며 물었다. 이걸 어떻게 구한 거야? 지민은 씁쓸하게 웃었다. 아버지가 나를 결혼시키려 했던 이유야. 최씨 가문과의 결혼으로 회사 자금을 메우려 했던 거지. 하지만 난 그걸 그냥 두고 볼 수 없었어. 소연은 지민의 결심에 감탄하면서도 걱정스러웠다. 이걸 공개하면 너도 위험해질 거야. 그래도 할 건가? 지민은 단호하게 말했다. 해야 해. 이건 나와 너, 그리고 우리 미래를 위한 싸움이야.
그들은 증거를 정리하며 언론에 제보할 준비를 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지민의 전화가 다시 울렸다. 이번엔 최민혁, 지민의 약혼자였다. 지민아, 나야. 민혁. 우리 얘기 좀 해. 지민은 망설였지만 소연이 고개를 끄덕였다. 얘기해봐. 민혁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겠어. 지민은 민혁과 통화했다. 놀랍게도 민혁은 지민의 도망을 이해한다고 말했다. 지민아, 나도 이 결혼이 원하는 게 아니었어. 우리 아버지와 내 아버지의 계약일 뿐이야. 내가 도와줄게. 소연과 지민은 민혁의 제안을 믿어야 할지 고민했다. 하지만 민혁은 진심이었다. 그는 자신의 가문이 이 회장의 횡령을 알고도 묵인했다는 사실을 밝혔다. 내가 너희를 도울게. 하지만 조건이 있어. 이 회장이 무너지면 우리 가문도 타격을 입을 거야. 그걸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어? 지민은 단호하게 대답했다. 민혁 씨, 난 준비됐어. 이건 정의를 위한 싸움이야. 지민과 소연은 민혁의 도움을 받아 증거를 언론에 제보했다. 한겨울의 서울은 이 회장의 횡령 스캔들로 뜨겁게 달아올랐다. 뉴스는 삽시간에 퍼졌고 이 회장의 회사는 주가 폭락과 함께 수사 대상이 되었다. 하지만 이 회장은 쉽게 물러나지 않았다. 그는 지민을 찾아내기 위해 사설 탐정을 고용했고 소연과 지민은 계속해서 숨어 다녀야 했다. 그들은 홍대 스튜디오를 떠나 부산으로 향했다. 부산의 작은 게스트하우스에서 그들은 잠시 숨을 돌렸다. 소연은 지민에게 물었다. 지민아, 후회 안 해. 이 모든 게 너무 위험해. 지민은 소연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후회. 너와 함께 있는 지금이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야. 후회 따윈 없어. 그들의 대화는 부드러웠지만 긴장은 여전히 감돌았다. 이 회장은 점점 더 그들을 압박해왔다. 게스트하우스 근처에서 수상한 남자들이 어슬렁거렸고 소연은 지민을 지키기 위해 밤잠을 설쳤다. 그러던 중 민혁에게서 연락이 왔다. 지민, 소연. 이 회장이 너희를 찾았어. 지금 부산으로 사람들을 보냈어. 당장 떠나. 소연과 지민은 서둘러 짐을 쌌다. 그들은 제주도로 향하기로 했다. 제주라면 이 회장의 손길이 닿기 어려울 거라 믿었다.
제주행 비행기에 오르며 지민은 소연에게 말했다. 소연아, 우리가 이겨낼 거야. 우리 사랑은 어떤 장애물도 이길 수 있어. 소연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지민아. 우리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어. 제주에 도착한 소연과 지민은 한적한 마을의 펜션에 머물렀다. 바다를 바라보며 그들은 잠시나마 평화를 찾았다. 지민은 카메라를 꺼내 소연의 모습을 찍기 시작했다. 소연아, 너 웃는 모습이 제일 예뻐. 소연은 쑥스러워하며 웃었다. 그만해, 지민아. 나 부끄럽잖아. 그들의 웃음은 오래가지 못했다. 이 회장의 수하들이 제주까지 그들을 추적해왔다. 어느 날 밤, 펜션 밖에서 낯선 차량이 멈춰섰다. 소연은 직감적으로 위험을 느꼈다. 지민아, 짐 싸, 지금 나가야 해. 그들은 펜션을 빠져나와 마을의 좁은 골목으로 숨었다. 하지만 이 회장의 사람들은 집요했다. 그들은 결국 소연과 지민을 찾아냈다. 이지민, 이제 그만 도망쳐. 한 남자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다. 지민은 소연의 손을 잡으며 단호하게 대답했다. 절대 안 돌아가. 내 삶은 내가 결정해. 그 순간 뜻밖의 일이 벌어졌다. 민혁이 나타났다. 그는 자신의 차를 몰고 와 그들을 구했다. 빨리 타. 내가 너희를 안전한 곳으로 데려갈게. 민혁은 그들을 제주의 한 은신처로 데려갔다. 그곳은 그의 친구가 운영하는 작은 농장이었다. 소연과 지민은 잠시나마 안전을 찾았지만 그들은 이 싸움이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알았다. 민혁의 도움으로 소연과 지민은 이 회장의 추적을 피해가며 증거를 더 모았다. 그들은 이 회장의 횡령뿐만 아니라 그의 불법적인 사업 거래까지 폭로할 자료를 확보했다. 지민은 이를 언론과 검찰에 동시에 제보했다. 이 회장은 결국 체포되었다. 그의 회사는 파산 직전이었고 최씨 가문도 연루된 혐의로 수사를 받았다. 지민은 아버지와의 마지막 대면을 위해 서울로 돌아갔다. 소연은 그녀를 따라갔다. 교도소 접견실에서 이 회장은 지민을 보며 말했다. 넌 내 딸이 아니야? 넌 우리 가문을 망쳤어. 지민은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다. 아버지, 저는 제 삶을 선택한 거예요. 아버지가 원하는 딸이 아니라 진짜 저를요. 소연은 지민의 곁에서 그녀를 지지했다. 그들은 함께 접견실을 나왔다. 밖으로 나오자 하늘에는 따뜻한 햇살이 비치고 있었다.
이 회장의 몰락으로 지민은 자유를 찾았다. 소연과 지민은 서울로 돌아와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지민은 사진작가로서 다시 활동을 시작했고, 소연은 그녀의 곁에서 든든한 지원자가 되어주었다. 그들은 작은 아파트를 얻어 함께 살았다. 매일 아침, 지민은 소연을 위해 커피를 내렸고, 소연은 지민의 사진을 보며 미소 지었다. 그들의 사랑은 세상의 편견과 싸우며 더욱 단단해졌다. 어느 날, 지민은 소연에게 말했다. 소연아, 우리 결혼하자. 진짜 우리만의 결혼식, 어때? 소연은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지민아. 우리 같이 행복하자. 그들의 결혼식은 소박했지만 사랑으로 가득했다. 친구들과 함께 한강변에서 열린 그들의 결혼식은 그들이 겪은 모든 고난을 이겨낸 승리의 축제였다. 소연은 지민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지민아, 우린 해냈어. 우리 사랑은 어떤 장애물도 이겼어. 지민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그래, 소연아. 그리고 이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야.